F Enter, R Enter, 6 Enter 하시고요. 그 다음 trim 기능 유지해 주시고 잘라내기입니다. 두 개의 선을 클릭하셔가지고 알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여기 형상이죠, 형상. 여기까지 해서 끝내주시고, 우선 중간점을 이용해서 수직선을 그려주실 건데, 라인 명령어고요. L Enter. 그리고 직교 모드 on 하시고, 그 다음에 중간점을 클릭하시고, 간격이 얼마냐면 거기가 이제 R20, 제일 큰 R이 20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사이에 R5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15가 되겠네요. 15, 15 해가지고 위아래씩 15mm씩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. 15mm 수직선. 여기 보시게 되면 중간점이 있죠. 중간점을 잡아주시고 위로 15mm, 그 다음에 아래로 15mm 이렇게 두 개의 선을 그려줍니다. 요 사이 간격이 15라는 뜻이에요. 이렇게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원호를 그릴 거거든요. 원호. 원호는 하나만 그려놓고요. 나머지는 복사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A Enter 치시고 A Enter, 그 다음에 C Enter, 중심점을 활용할 겁니다. 끝점을 찍어주시고, 끝점은 여기 끝점 되겠죠. 위에 끝점 찍어주시고, 그 다음에 시작 각도는 골뱅이, 거리는 5가 되겠죠. 꺽쇠 90도, 그 다음 골뱅이 5 꺽쇠 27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 중에 하나. 그렇게 해서 원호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어요. A Enter, C Enter 하시고 끝점 찍어주시고, 골뱅이 5 꺽쇠 90, 골뱅이 5 꺽쇠 270 이렇게 해서 원호 하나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카피, CO Enter 하셔가지고 저 원호 복사하세요. CO Enter 하시고 원호를 카피해 주시고, 얘를 이렇게 두 번 반복해 주는 거죠. 이렇게 두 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복사해서 마무리 짓습니다.
이제 R20짜리 그릴 건데, 이 R20짜리는요, 우리가 했던 요 방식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도. 좌표를 입력하셔도 상관없고, 다, 아니면은, 요 현재 만들어진 끝점 있잖아요. 끝점을 가지고 연결시키셔도 돼요. 그래서 우선, A enter, C enter까지 하시고요. A enter, C enter. 얘도 마찬가지로 중간점 찍으셔야 돼요. 여기. 요 중간점. 센터점이라 하죠, 여기. 요 점을 찍어주시고, 중심이 여기 요 위치가 된다는 거죠. 중심점 찍어주시고, 그 다음 시작 위치는 여기 6시 방향 여기를 찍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끝나는 위치는 여기 12시 방향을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또 선이 그려질 거예요. 아니면 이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똑같이 20 꺽쇠, 예를 들어 마이너스 90도로 시작을 하셔가지고, 그 다음에 20 꺽쇠 플러스 90이죠. 플러스 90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니면은 플러스 값을 따지게 되면 이 마이너스 90이 270으로 시작하는 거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원을 그려주셔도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A enter, C enter. 여기 중심점 찍어주고, 그 다음에 시작점 여기죠? 여기 시작점 찍어주시고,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쭉 가서 반시계 방향이죠? 여기를 찍어주시면 이렇게 선이, 호가 그려지는 거죠. 이런 방식을 쓰셔도 되고, 아니면은 각도를 좌표로 이용해서 넣어주셔도 상관없고. 트림으로 해서 또 잘라내시고요. 이렇게 잘라줘야겠죠? 여기도 잘라주셔야겠고, 이렇게. 얘는 필요 없는 선이고. 실제로 형상은 여기까지가 이제 형상에 해당되는 거지, 이 부분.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. 그리고 요 두 개는 중심선이죠, 지금? 중심선 바꿔주셔야 될 것 같고. 우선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. 외형선만 맞게끔 그려주시고. 끝나셨으면은 C enter 하시고, 중심점 클릭하시고, R 값은 4. 이렇게 해서 원 두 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해당되는 거지, 지금 여기. 이렇게 하나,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둘. 아이고.
이렇게 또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 이제 중심선 그려줘야 되거든요. 중심선은 5mm 간격으로 그리시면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5엔터 하시면 되겠고요. 5엔터, 숫자 5엔터. 그 다음에 15, 1을 클릭하시면 되겠고요. R20짜리. 여기 보시게 되면 영문자 5엔터, 숫자 5엔터. 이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한 번씩 두 번 반복이죠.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, 그리고 이 두 개의 선은요, 중심선이에요. 꼭 레이어에서 꼭 중심선 바꿔주시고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중심선으로 변경. 그 다음에는 라인 명령을 이용해서요, 이제 마지막, 그 나머지 부분이죠. 나머지 부분을 그려주시면 되는데, 우선 여기를 좀 그려주셔야겠고, 4분점을 이용해서 중심선. 자, 중심선 바꿔놓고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도 중심선 들어가야겠고, 그 다음에 전체 중간점을 잡으신 다음에 또 중심선 하나 그려주셔야겠고, 요렇게까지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다 된 거고요. 다 됐으면 이제 LEN 명령 이용해서 LEN Enter, DE Enter, 그 다음에 3 엔터, 그 다음에 선을 늘려줍니다. 여기 끝점들 다 찍어서 선 늘려주시고, 그리고 잘못 늘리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외형선 및 중심선을 다 그려줍니다. 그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요, 여러분들 그 도면 보시게 되면 그 왼쪽에 여기 보시면 7, 6, 63 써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이제 구간별로 치수 기입되어 있는 거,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기입하시면 되냐면, 우선 그 선형 치수 있잖아요. 선형 치수를 이용하셔가지고 1차 그 7mm를 우선 그리세요. 이렇게 두 개의 점을 이용하셔가지고 7mm를 우선 뽑아주시고, 이렇게.
7mm를 우선 뽑아주시고, 7mm가 뽑아졌으면은요, 그 다음에 여기 잠깐 보세요. 그 명령어 중에 중간쯤에 보시게 되면 연속 치수라는 명령어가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연속 치수라는 명령어가 있거든, 중간쯤에. 걔를 누르시면 돼요. 걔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부터 나머지 구간별 치수 기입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자동으로 기입이 돼요. 여기 찍기만 하시면. 이렇게 찍기만 하면 6mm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옆으로 쭉 이동해서 여기 또 찍게 되면 63mm가 자동으로 들어가요. 구간별로 이렇게 자동 정렬에 들어갈 때 쓰는 게 연속 치수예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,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치수를 하나 뽑으셔야 돼. 기준되는 치수를. 기준되는 치수를 하나 뽑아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여기 아이콘 요거예요. 연속 치수라고 해가지고 얘를 이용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례대로 찍어서 이제 기입이 가능합니다. 자, 다 됐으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수평선도, 수직선이죠. 수직선도요. 치수를 하나 뽑아주시고, 여기 5mm. 5mm 치수 뽑아주시고, 마찬가지 연속 치수 눌러주신 다음에 또 차례대로 또 선택해 주시면 치수가 더 기입이 되죠. 잠깐만, 제대로 안 먹었대 보니까. 이렇게 해서 또 치수를 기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 나머지는 이제 우리 선형 치수라든지 정렬 치수 이용하셔가지고 치수 뽑아주시면 되겠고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우리 아까 배웠던 QLE 있잖아요. QLE 지시선. 그 지시선 명령 이용하셔가지고 여기 대각선 방향으로 두 점을 찍어주시고 엔터 세 번 치신 다음에 2 다시, 자, 파이는 여기 골뱅이 그림 누르셔가지고 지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8 이렇게 해서 치수를 이제 기입해 주시면 끝나는 거죠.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서 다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하나 빠졌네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수를 뽑아주고요. 얘를 지운 다음에 양가로 치고 R 넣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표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정리합니다.